청장님, 병무청의 병역 판정 검사를 통과하고요. 현역병으로 입대한 장병인데 다시 부적합 판정을 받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다 전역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것을 이제 입영 후 현역 복무 부적합 전역이라고 하는데 한 5년간 통계치를 봤더니 27,274명입니다. 이렇게 늘어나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 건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병역 판정검사는 병무청에서 하는데 입영 판정검사는 해당 부대에서 합니다.
예. 네.
해당 부대에서 할 때 전문 인력하고 장비가 부족하기 때문에 특히 정신질환, 심리적 취약자를 선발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걸르지 못하고 현역에 들여다 보니까 거기에 지휘 부담이 생기고 또 어떤 질병이 악화됨으로써 현역 부적합으로 나온 사례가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 저는 이 질문을 드리는 이유가 지금 다시 이제 부적합 전역되는 상황을 보면 지금 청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정신질환이 심리적 요인이 2016년에 3,909명이었고요. 꾸준히 늘어서 2019년도에는 4,922명이고 지금 통계치를 보니까 2020년 8월 현재 3,499명입니다. 이렇게 되면 한 5, 6천 명이 넘는 수준인데 그러면 2016년부터 이렇게 진행이 쭉 왔는데 이 문제에 대한 보완은 제대로 안 됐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예.
보완책이 지금 나와 있는 건가요?
지금 검토를 하고 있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입영하는 사단급에서 입영 신체검사를 하다 보니까 전문의가 부족한 상태에서 하다 보니까 걸러내지 못합니다.
예. 네네.
그래서 전문화된 어떤 신체검사의 제도를 지금 추진하고 있는 게 바로 병무청에서 고도의 장비와 또 고도의 어떤 전문화된 의사에 의해서 입영 신체검사까지 하는 제도를 지금 법안이 발의돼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예, 법안 발의한다고 하는데 이런 질문 좀 드리면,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행정의 일원화라든가 이제 체계화는 매우 중요한데 그랬을 경우에 또 다른 문제가 양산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이런 그 병무청에서 입영하기 전에 신체 검사를 하고 이래 또 좀 입영 후에는 그 군대에 가서 다시 조사를 했더니 문제가 생겨서 다시 전역하는 경우가 늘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제도적 보완으로 지금 병무청 산하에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조치를 취하고 있다 이런 말씀이잖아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근데 그랬을 경우에 오히려 이런 그 검사 같은 경우는 좀 이원화해서 견제를 할 수 있는 것도 좀 필요하다는 생각이 드는데 일원화했을 경우에는 문제가 없습니까?
저는 그 의원님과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요.
예, 예.
입영 신청검사도 병무청에서 하고 동일한 의사와 동일한 기준 장비에 의해서 두 번 하기 때문에 오히려 판정검사가 일원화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예. 아하. 예, 예.
우리가 측정한 것도 사단급에서 장비가 부족한 상태에서 하면 오히려 그게 이원화다. 다만 저희가 이거 하다 보면은 기간이 짧은 기간에 두 번 한다 보면 경제적으로도 이제 문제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판정검사 하고 나서 6개월이 지난 사람을 입영하기 7일 내지 14일 전에 이렇게 판정을 해서 그 사단에 입영시키는 이러한 제도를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제 병무청의 병역 판정 검사하고 입병부대의 입병 신체 검사를 병무청으로 일원화하겠다라는 거고요.
예. 일어나, 예, 그렇습니다.
그것이 2025년도부터 시행하겠다라는 것이 지금 보고가 나온 거죠.
예. 예, 그래서 내년 이제 이거 법이 통과돼야 됩니다.
예, 예.
개정이 돼야 되는데 이게 또 한꺼번에 하려면 인력이 조금 더 봐야 되기 때문에 이걸 단계별로 내년부터 예를 들어서 후방 부대부터 시작해가지고 2025년까지는 안전하게 이렇게 할 계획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좀 조치 보완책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마련해 주시기 바라겠고요. 지금 2011년부터 이제 현재까지 지난 10년간 유학 또 해외여행, 연수 등의 사유로 해외 체류하다가 귀국하지 않은 방식으로 연령이 이제 초과돼서 지금 내용 자체를 보니까 전시 근로역으로 편입이 되는 건데 이 전시 근로역 자체가 사실상의 면제로 알려져 있습니다. 맞습니까?
실질적으로 복무를 안 하기 때문에 면제로 봐야죠.
예. 근데 그 인원을 보니까요. 꾸준히 2011년에 29명부터 해서 2020년 현재까지 한 67명으로 지금 나오고 있는데 지난 10년간 발생한 수를 보니까 399명입니다. 군대를 가지 않은 상황이 된 건데 사실상 군을 어떻게 보면 군 면제를 의도적으로 한 것이 아니냐 이렇게 생각이 드는 건데 처벌된 사례를 보면은 징역이 4건이고 집행유예가 12건입니다. 16명이 이제 불과한데 399명 중에서 한 20명 정도가 처벌이 됐다라는 것은 그 처벌 수위도 낮고 조치도 안 됐다라는 건데 이것은 왜 그런 거죠?
우선 그 현재 병역법이 종전에 3년 이하 징역으로서 좀 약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좀 강화를 해야 될 것 같고요.
네.
이것이 국민들한테 알리자겠다. 그래서 병역을 기피하는 사람은 병역 인적사항을 병무청 홈페이지에다 공개를 하고 압박을 좀 가해야겠다. 그 다음에 한국에 들어왔을 때 취업이라든가 간업의 인허가 제한 등 강력한 어떤 그 행정 제재가 좀 있어야겠다. 그래서 했고요. 해외여행을 갔다가 안 들어온 인원이 약 0.02%가 항상 발생하고 있습니다.
네네네.
예, 그것은 굉장히 안타까운 일인데요. 앞으로는 이 인원들이 어느 정도 들어올 수 있도록 저희가 알림톡을 알려주려고 합니다. 예를 든다면은 본인이 안 들어오려고 생각했다가도 어떤 대한민국에서 연락이 오면은 각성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알림톡도 알려주고 사전에 귀국할 시간이 됐다. 이것을 적극적으로 좀 홍보도 하고 이를 제재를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요. 지금 이제 병역된 부분에 있어서 우리나라 남성들도 그렇고 모든 국민들이 가장 관심사고 또 공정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모든 분들의 생각인데 이게 해외여행이나 유학을 갔다라는 것으로 해서 나이가 많아서 군을 면제, 거의 면제를 받았다라는 것 자체가 큰 문제가 아닐 수 없고 미귀국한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런 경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어떤 조치를 취할 수가 있는 겁니까?
예, 저희들이 이제 형사 고발도 했습니다만은 그게 이제 그 어떤 강제적으로 소환을 못한 이유는 여러 가지 그 어떤 법적인 조치가 필요하다고 지금 느끼고 있습니다.
네네. 네. 강제 조환 조치도 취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지금 청장님 얘기한 것처럼 이분들이 이제 나이가 들어서 사실상의 군 면제를 받고 한국에 들어왔을 경우에 국내에 와서 추후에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징벌적 그 체계도 갖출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청장님의 생각을 좀 듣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 인원이 압박을 받을 수 있도록 인적사항을 병무청 홈페이지에 오픈할 생각을 지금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에 취업이라든가 이것도 이제 국내에 들어왔을 때 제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거 청장님 병무청도 이제 4차 산업 관련해서 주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그 전자정부 지원 사업으로 처음 구축된 인공지능 민원 서비스가 아라라고 하는데 아라를 지금 제공하고 있는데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올 6월부터 지금 실시가 되고 있죠.
예, 6월부터 지금 한 4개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이제 들어가서 좀 그 검색도 해보고 기능들을 좀 조사를 해봤는데 미흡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었습니다. 제가 한번 몇 가지 좀 지적을 좀 드리고 싶은데요.
예.
첫 번째는 이제 홈페이지 가서 이제 아라를 한번 들어가서 찾아봤습니다. 근데 이게 한번 저희가 시연을 한번 해볼까요? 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 이제 홈페이지의 내용 중에 하나가 뭐냐면 10월 앞에 화면으로 가볼까요?
예, 괜찮아요. 예.
예, 이걸 이제 검색을 하는 겁니다. 이게 민원 서비스 홈페이지 먼저 한번 들어가 보죠. 홈페이지 앞에 뒤에 예. 이 홈페이지 가서 <laughs> 그 병무청 홈페이지 보면 그 현역병 모집 계획이 있으니까 요 내용을 가지고 그 아라 서비스를 한번 이용을 해봤어요. 그래서 거기에 검색으로 현역병 모집 계획을 이제 전송을 해서 넣어봤더니 다음 화면으로 들어가면 나오죠. 이게 얼마나 걸리냐면 시간이 검색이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한번 시간을 저희가 재봤는데 <laughs> 서비스가 안 돼요? 이게 왜 안 되는 거죠? 아, 지금 나오네요. 저걸 그 검색을 했는데 시간이 상당히 늦습니다. 네, 한 9초 정도 걸리는데 제대로 이제 검색도 좀 안 되는 기능이고요. 또 하나는 저희가 몇 가지 좀 지적을 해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다음 화면을 좀 볼까요? 이 아라 기능 중에 하나가 이제 그 인공지능이기 때문에 몇 가지 용어를 넣으면은 사실은 그것을 검색을 해서 서비스가 돼야 되는데 군대 가는 날 뭐 미룰래 그런 연기 신청인 거죠. 그랬더니 신청 방법을 안내하고 군대 가는 날 이것도 몇 가지 넣어봤습니다. 입영 시기, 그다음에 입영 시기 연장하고 싶다 이런 내용들을 넣었는데 제대로 검색이 안 되고 다른 답이 나오는 그런 모습이고요. 다음 화면 좀 가볼까요?
그 병무청 이제 서비스 중에 하나가 뭐냐면 개인이 들어가서 인증을 하고 나면 DID라고 해서 그 간편 인증 시스템 아니겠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거에 대해서 궁금하다, 몇 가지 이제 로그인 방법 그렇게 검색을 했지만 서비스를 넣었지만 죄송하다는 말이 나오고요. 또 뭐 다른 팩스 전화번호를 알려주던가 홈페이지 이제 로그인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는데 홈페이지를 알려주는 그런 모습을 좀 나타내고 있어요. 다음 화면 볼까요? 그 동문서답합니다. 신체 검사 등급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도 그 검색을 해봤는데 변경 신청에 대해서 안내를 하게 되고요. 또 하여튼 뭐 내용에 대해서는 제대로 인공지능이라고 하는 것이 실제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해서 검색을 해서 거기에 따른 어떤 답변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지난 6월부터 시행이 됐다고 하지만 새로운 어떤 획기적인 방법일 수 있지만 이 내용을 봐서는 미흡한 점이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보완할 점이 많이 있다는 걸 좀 지적하고 싶은데요. 청장님 좀 답변을 좀 듣고 싶습니다.
예, 챗봇 아라는 정부기관에서 저희 병무청이 최초로 시행한 상담 서비스입니다.
네네.
오늘 존경하는 의원님께서 이렇게 비춰주는 거 보니까 보완할 분야가 상당히 많구나 이렇게 생각해요. 제가 보고받기로는 정상 응답률이 96%로 알고 있었고 오류가 1%로 이렇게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 지적하신 내용을 가서 세부적으로 좀 확인해 보도록 이렇게 하겠습니다.
네네.
아무튼 이제 이게 단순 민원을 떠나서 아까 했던 여러 가지 상황을 물어봤을 때 컨설팅을 할 수 있는 사업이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개시 초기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오류가 발생한 걸 이번에 깨달았는데요. 세부적으로 어떤 분야가 오류가 나오는지, 이 아라가 이게 학습을 안 하는 분야가 용어가 다르면 엉뚱하게 답을 합니다.
네네.
예, 그래서 그 분야도 더 많은 학습을 시키고 또 이게 비슷한 용어가 왔을 때 대답할 수 있는 영역을 확대하는 이런 것도 한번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은 지적에 감사드립니다.
그 병무청 아라 이용 현황을 보니까요. 그 업무 시간보다 특히 야간이나 휴일에서도 많이 접속을 해서 이용하는 것으로 나타났고 또 모바일 앱을 통해서 많이 이용을 하는데 모바일 앱 저희가 지금 몇 가지 시연을 해봤지만 미흡한 점이 있으니까 보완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